안녕하세요. 건축 communicator 조원용 건축사입니다. 오늘은 저의 특별한 명함을 접는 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칼선을 따라서 조심스럽게 뜯어냅니다. 그리고 녹색은 잔디이기 때문에 잔디 윗부분에서 이렇게 세워주죠. 그리고 윗부분에 있는 접는 선을 조심스럽게 따라서 접어주시면 이렇게 형태가 되죠. 그리고 건물 아래쪽에 있는 창도 뜯어내주고요. 그러면 이런 형태가 됐어요. 3차원의 명함이 됐죠. 건물 위쪽에 지붕 위쪽에도 칼선이 있는데요. 이 칼선 사이로 지붕을 스며들게 하면요, 이렇게 처마가 튀어나옵니다. 이 명함은 아래로 접히지 않는 명함이에요. 그래서 뒤쪽으로 한번 제껴줬다가 접으시면 이렇게 도시의 실루엣이 보이고, 말씀드렸던 대로 지붕 끝이 칼선 사이로 스며들면 처마가 튀어나오는 3차원의 입체 명함이 됐습니다. 2차원이 3차원이 되는 저의 특별한 명함을 받으신 분은 동영상처럼 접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